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함께 말해볼까요? 심은 것을 거두는 삶. 네, 다시 한번 심은 것을 거두는 삶. 네, 나경아, 예능 프로그램 자주 봐? 예능 봐? 그래, 예능 보지, 그지? 가끔씩 저도 제가 이제 TV를 저녁을 밥을 먹거나 할 때 TV를 조금 틀어놓으면 드라마나 때로는 예능 이렇게 프로그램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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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음이 안 되네요. 콩, 콩, 팥, 팥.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보셨을까요? 무슨 말일까요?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우리 한번 사진 보여주실까요? 네. 목사님 순서가 틀려져서 당황하셨죠? 네, 죄송해요. 네, 사진 짠? 사진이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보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예능 프로그램 콩콩팥팥이라는데 이제 도시 총각들이 이제 시골 이렇게 한 마을에 있는 한 집과 텃밭을 빌려가지고 좌충우돌하며 농사를 짓는 그 예능 프로그램이에요. 뭐 대표적으로 뭐 삼시세끼 뭐 이런 거 프로그램들 혹시 보셨을 거예요. 네, 감사해요 권사님, 고개를 끄덕여 주셔서. 아니요, 안 보시네요. 오직 말씀과 찬양과 기도 외에는 TV 따위는 보지 않겠다 결단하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신데, 예, <laughs> 목사는 봅니다 가끔씩. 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우리 속담이죠. 무슨 뜻이에요? 반드시 심은 대로 그 심은 것을 거두게 된다라는 세상의 이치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본문 심은 것을 거두는 삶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이제 오늘 갈라디아서 6장 마지막 18절까지 긴 말씀의 여정을 한 10주 정도가 된 것 같은데요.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켜켜이 따져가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실 갈라디아서를 보게 되어지면 큰 내용은 없어요. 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에 사도 바울은 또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면서까지 갈라디아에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자 힘쓰고 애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 갈라디아서 마지막 부분의 이 본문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 나누고 그리고 함께 또 이 말씀을 우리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나는 무엇을 심고 있는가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심고 살아가는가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육체에 붙들려 있는, 그러니까 육체에 붙들려 있는 갈라디아 교인들로 하여금 농사의 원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농사의 원리를 통하여서 그들의 신앙생활에 관하여 엄중히 경고하고 있어요. 이 원리는 무엇이냐? 바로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무언가를 심으면 그것은 반드시 싹이 나고 줄기가 뻗어서 결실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심은 대로 거둔다. 첫 번째 주제죠. 그리고 이 두 번째가 뭐라고요? 심는 것은 반드시 열매를 얻는다라는 것이에요. 이 수확의 법칙은 단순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농경 문화에서 농사에만 이렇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일상생활에도 마찬가지일 뿐더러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도 분명하게 이렇게 적용이 되어지는 일종의 불변의 철칙과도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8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죄악된 삶의 습관으로, 옳지 않은 삶의 습관으로 죄된 삶의 열매를 이렇게 씨앗을 뿌렸는데 혹 그 결과가 즉시 나타나지 않아서 뭔가 하나님을 이렇게 배반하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나 분명하고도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반하는 삶을, 그 삶의 걸음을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고 일어났는데 천지가 개벽하지 않아요. 그리고 내 코의 호흡이 그대로 있어요. 숨쉬고 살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모르시는가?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 주시나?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나 보다 라는 이런 아니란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된다. 사실 이 말씀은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2학년 때 제가 교회를 처음 어머니 손 붙잡고 나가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나중에 한 2, 3년쯤 뒤에 저희 아버지가 교회를 따라 나오시면서 그분이 이상하게 뭔가 모으는 취미가 있으셨어요. 한동안에 무엇냐면 표구, 말씀 표구를 모으시는 취미가 있어서 집에 여기저기 뭐 달리 생각하면 좋은 거죠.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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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표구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의 본문에 있는 말씀인데 7절 말씀이에요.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본문이에요. 근데 저는 이 본문이 이렇게 개역 개정판이어서 이 본문보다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 단어로 한동안 더 익숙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20년 가까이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라는 표현이 더 익숙했던 본문이에요. 업신여긴다라는 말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들어옵니다만, 한자어 만홀히 여긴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그냥 하나님을 만만하게 여겨서 하나님이 만만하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면 나의 위치가 하나님은 보다 하나님과 동등되거나 아니면 하나님보다 더 내가 우위에 있는 우리의 마음 상태를 굉장히 잘 나타내는 한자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만만히 보고 소홀히 여긴다는 거예요. 홀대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대접을 받으실 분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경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론 이 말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주목하실 뿐만이 아니라 일일이 따라다니고 쫓아다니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말 한마디 한마디를 뭐랄까요, 이렇게 선수들 곁에서 이렇게 그날의 이런 뭐랄까 성과를 체크해가지고 피드백을 주는 뭐 이런 코치처럼 이건 잘했고 이거는 못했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저녁밥 굶어 뭐 이러면서 점심에 뭐 먹었니? 나경아, 점심 뭐 먹었니? 김치? 응? 아무튼 맛있는 거 먹었지, 그지? 목사님은 닭볶음탕을 먹었어요. 부럽지? 아무튼 점심에 뭐 먹었니? 칼로리가 오버됐네. 저녁을 굶어야겠어. 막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나를 이렇게 응징하는 분, 복수의 하나님이란 뜻은 아닌 거예요. 대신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전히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는 온 우주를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세팅하신 우주의 질서가 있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굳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일일이 응징하지 않으셔도 우리가 죄를 계속해서 심고 심고 심으면 우리의 삶이 그 스스로가 영혼이 망가지고 영적 붕괴와 파멸을 거두게 된다라는, 어떻게 보면 더 무서운 말씀이자 더 무서운 경고라는 거예요. 죄는 반드시 자업자득의 결과를 가져오고 파멸을 낳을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기쁨과 생명을 앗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오늘 말씀하신 첫 번째 주제, 나는 무엇을 심고 있는가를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것. 우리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둘 뿐만이 아니라 심은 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또 다른 속담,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 예, 맞아요. 그 말씀처럼 우리의 작은 실수를 우리가 용납하기 시작하면요, 나중에 그 결과는, 죄의 결과는 걷잡을 수 없는 정도로, 없을 정도로 큰 결과, 좋지 않은 결과를 낳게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작은 순간순간, 우리의 삶의 걸음 걸음 걸음, 그 걸음걸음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 우리가 서고 걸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사도 바울의 경고는 엄중하고 그 반대가 되는 약속의 말씀은 더 확실해요. 이어진 8절의 후반절의 말씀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보실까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함께 시작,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성령을 위하여 나의 삶을, 나의 하루하루를 성령을 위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심는 자는 그 성령의 약속, 성령의 보증하심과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거두게 된다라는 은혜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또 다른 사도 바울의 편지인 고린도전서 15장에서 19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으로 심는 삶이 그 결국이 어떻게 되는지 또 다른 열매에 관하여서 비유를 하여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아멘. 말씀 잠깐만 띄워놔 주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는 이 성령에 붙들림 바 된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저와 여러분, 우리 믿는 자에게 주어진, 보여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확신하여 주신 분명한 첫 번째 케이스가 있는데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믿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육체의 소욕대로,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 육체에 썩어질 것을 거두는 삶이 아니라 죄의 씨앗을 뿌려 죄의 그 멸망의 종말을 맞이하는 삶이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의 그 가슴을 치는 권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동일하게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삶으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두 번째는, 그래 우리가 무엇을 심고 열매를 거두는데, 두 번째는 나는 그렇다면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내 삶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것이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무언가 이룬 업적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자녀일 수도 있고, 아니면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들이 여러분들 마음 안에 우뚝 솟아 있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보통 우리는요, 자신 있는 것, 그러니까 잘하는 것, 그리고 중요한 것, 값어치 있는 것, 그리고 소중한 것, 의미 있는 것을 우리는 자랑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거짓 교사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를 힘들게 했던 한 무리들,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고 있는 것, 그들이 자랑하려고 하는 것과 지금 이 편지의 이 글의 저자인 사도 바울이 그 스스로가 자랑하고 싶어 하는 것을 서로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보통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율법이에요. 율법. 사도 바울도 인정해요. 다른 본문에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냐, 로마서 말씀하죠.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것이다. 그것이 자랑할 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속담, 구슬이 서말이라도 감사해요, 권사님. 네, 크게 말씀해 주셨어요. 꿰어야, 구슬이 아무리 찬란하고 반짝반짝반짝 이쁜 게 있어도 꿰어서 팔에 걸든지 목에 걸든지 해야지, 옷에 달든지 해야지 그것이 값어치 있어진다라는 것처럼, 아무리 이렇게 구슬이 반짝반짝 있어도 그냥 뭐랄까 이렇게 바구니 안에 통 안에 그냥 넣어두기만 하면 그건 쓸모가 없다라는 거죠. 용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거짓 교사들, 율법주의자들이 그들이 자랑한 거는 무엇이냐면 우리는 율법을 가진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선민이다, 딱 거기까지가 그들의 자랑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12절과 13절의 말씀을 쭉 풀어서 이야기를 해요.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가 할례를 받게 하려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게 함뿐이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자유하게 된 그리스도인들을 유대인들이 출교하였으니까 단순히 그들의 기득권 안에 붙어 있으려고 기득권에서 유익을 얻으려고 십자가를 부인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 받은 그들이라도 뭐래요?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한대요. 아니, 지킬 수가 없어요. 거룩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 나 여호와 너희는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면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어요. 그런데 율법을 주신 참된 의미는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잖아요. 우리 인간의 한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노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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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하지만 결국 하나님, 어느 음료수 이름처럼 2% 부족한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완전할 수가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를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는데, 이 율법이 있다? 이거 우리에게 주신 거다. 니네는 없지. 그것을 그들은 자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할례를 하라고. 그러면 어느 정도 율법을 가진 것처럼 인정해 줄게. 사람들은, 거짓 교사들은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그들의 삶이, 제자도의 삶이 자랑이 아니라 주어진 것, 손에 쥔 것을 자랑하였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의 거짓 교사들이 숭배했던 거짓 구세주, 거짓 메시아는 오직 자신들이 인정받는 것이었어요. 그들의 신앙의 대상은 자신들이 인정받는 것이요. 사람들, 백성들로 하여금 존경과 추앙을 받는 것이 그들의 삶의 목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택함받은 백성이고 선민이다. 그리고 그들이 종교에 심취했던 이유 또한 이 종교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자기에게 명성과 지위를 보장해 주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 종교에 끝까지 붙어 있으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그들의 종교는 그들의 마음의 동기나 성품, 내적 변화에는 조금도 영향을 주지 않았고 조금도 관심도 없었을 뿐더러 그들의 행위, 그냥 단순히 몸에 드는 행위, 대표적인 할례만을 그들은 추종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는 보조일 뿐더러 보조 도구일 뿐이고, 그리고 자기의 선행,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어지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정작 천국에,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받는 영생, 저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 천국에 가는 그 천국행의 여부를 결정짓는 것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자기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의 한계, 나는 죄인이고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처럼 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 위함이에요. 결국은 율법으로서는 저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걸 계속 붙잡고 막 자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폰을 바꿨습니다. 최신 S25 울트라예요. 제가 어제와 오늘 거의 만 24시간 동안 교역자실에서 유문호 목사님과 강장훈 목사님에게 막 자랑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최신 휴대폰도요, 1년 반 지나가면 땡이에요. 구식이 되어져요. 2년 지나가면요, 이제는 얘가 존재 여부를 이렇게 의심할 정도가 돼요. 3년 지나가면, 앞전 휴대전화를 한 두 달 빠진 한 3개월 정도, 3년을 썼는데요. 3년 가까이 되면요, 뭐랄까요? 네, 거의 뭐 <laughs> 지갑 그렇죠. 뭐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시계 이런 거에 불과할 뿐인 시대예요. 율제도 마찬가지예요. 율법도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율법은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을 붙잡고 자랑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사도 바울의 자랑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뚜렷하게 그가 말하는 것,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여러분, 저는 이 사도 바울의 이 갈라디아서의 이 6장 이 표현이 얼마나 뭐랄까요, 전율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누군가가 나를 향하여서 정말 당신은 예수님 같아, 예수님과 똑같아 라는 말을 해주신다라면 그 얼마나 정말 가슴 뭉클할 일이고 너무나 얼마나 감사할 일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자랑하고 있어요. 내 안에 내가 그 가진 나의 어떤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새겨진, 그리고 실제로 사도 바울이 자랑했던 이 예수의 흔적은 그 예수 십자가를 복음을 전하려고 그가 사도 바울의 고생담에 보면 내가 마흔에 하나 감한 매를 몇 5번이나 맞았고 감옥에도 갇히고 그리고 또 다른 돌로 두드려 맞기도 하고 길을 가다가 강도의 위험도 당하고 배를 타고 가다가 파선 폭풍을 만나 파선의 위험을 당하고, 이처럼 예수 복음 전하려고 그가 경험했던 수많은 고생들로 인해 생겨진 그 몸에 새겨진, 그래요, 겉으로 드러난 상처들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자신이 평생에 뿌린 이 복음의 씨앗, 초대 교회를 향한 수고도 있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이제 노년의 사도가 그리 잘 보이지 않으니까. 여러분, 오늘날처럼 저도 이렇게 설교문을 준비하다가 보면은 주일 설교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한 3번 정도 인쇄를 합니다. 한 수요일 정도에 한번 인쇄를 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묵상하고, 금요일 정도에 다시 한 번 더 또 다시 이렇게 수정해서 인쇄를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토요일 밤늦게 또는 주일 아침에 최종적으로 완성본을 인쇄를 해서 설교를 말씀을 준비를 합니다만은, 여러분, A4 용지 어떻게 한 장 한 장 보면 요즘은 많이 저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두 장, 세 장을 두 번, 세 번씩 뽑기도 합니다만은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글을 쓰는 도구가 비쌌어요. 비쌌어요. 그리고 이렇게 흔하지 않았어요. 물론 흔하지 않으니까 비쌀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거기 양피지나 파피루스 이런 데 보면요, 학자들이 되게 성서학자들이 힘든 게 뭐냐면 글씨가 깨알 같아요. 그래서 정말 깨 같겠습니까만은 뭐 이렇게 오늘날 포인트로 따지면 한 13, 4포인트? 네, 작아요. 잉크로 쓰니까 막 번지기도 해요. 그래서 왜요? 왜 그럴까요? 비싸니까, 재료가 비싸니까 한정된 데 많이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친히 큰 글씨로 마음을 그만큼 담았다라는 거예요. 수고한다는 거예요. 비싼 거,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큰 글씨로 너에게 손수 이 편지를 쓴다. 이런 수고와 헌신들이 사도 바울이 자랑하던 예수의 흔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그리고 그 당시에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마주보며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었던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그렇게 수고로이 사랑의 헌신을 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유무로 목사님도 기타 연주를 하시면서 찬양인도를 멋지게 하십니다만은 저도 기타를 치다 보면 목사님도 여기에 굳은 살이 있으시죠, 그죠? 기타를 치는 사람들은 왼쪽 손에 주로 왼쪽 손에 이렇게 굳은 손가락 끝에 굳은 살이 있어요. 굳은 살이 있어요. 그리고 가끔 누군가에게 이제 목사님 기타를 가르쳐 주세요, 전도사님 기타를 가르쳐 주세요 하면 먼저 이걸 보여줍니다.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아니죠. 내가 내 몸에 기타리스트의 흔적을 가졌노라. 뭐 이러면서 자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손에 이 정도는 이렇게 굳은 살이 배어야 돼요. 그래 어느 정도 기타를 친다고 할 수 있어요. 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어머님들도 마찬가지죠. 주부습진 안 걸려보셨어요? 주부습진 안 걸려보셨습니까? 저는 걸려보았더랬어요. 네, 그뿐만이 아니라 어머니들 이 굽어버린 손, 전후 패어 있던 이 땅 가운데 오늘에 있기까지 수고로 애기들 등에 업고 옆에 앉혀가면서 노점상에서 칼질하시고 뜨거운 불 피우시고 하시면서 평생을 살아오셨던 우리 어머님들의 그 굽어버린 손가락, 또 아버지의 이렇게 굽은 등, 그런 모습들을 보면 사랑의 수고의 흔적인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자녀들은 마음은 어떻게 해요? 뭉클하고 감사, 저절로 그냥 감사가 여겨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 그래서 결국 우리 신앙도요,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고 싶어 하는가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예수 믿는 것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의 흔적이라고 하였습니다만 그의 편지 다른 고린도 후서에 보면 2장과 3장에 보면 조금은 다른 표현이 있어요. 제가 그 신약 성경에 중에서 정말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그것은 바로 고린도후서 2장 14절과 16절에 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기의 많이 배운 지식의 향기가 아니라, 자기가 가졌던 유대인의 혈통의 향기가 아니라 그가 보고 들었고 경험했던 예수를 따라 예수의 삶에서 그가 보고 배웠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자랑합니다. 바로 뒷장에 3장에 보면, 고린도후서 3장에 보면 또 다른 표현이 있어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향기와 편지는 뭐예요? 나로부터 어딘가로부터 전해지는 거예요. 전파되는 것입니다. 향기로운 냄새, 향기가 되어져서 누군가에게 보여지고 들려져서 읽혀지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삶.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랑했던 자기의 삶이었어요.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 이번 한 주 무엇을 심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것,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하여서, 나에게 주신 이 은혜의 복음을 위하여서 얼마나 치열한 영적 전쟁을, 영적 전투를 여러분들을 감내하시고 감당하시고 살아오셨냐는 거죠. 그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마음이나 여러분의 몸에 예수의 흔적이 얼마나 남겨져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들의 가진 것, 그들이 이룬 것을 자랑해요. 내가 공부 많이 해서 많이 배웠다. 박사, 또 오박사다. 아니면 가진 것을 자랑합니다. 나는 재물을 많이 가졌다. 그리고 자기의 포지션을 자랑하여 나는 이 권력을 가졌다. 하지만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사랑의 권속들, 하나님의 자녀들, 여러분들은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심어주신 그 은혜의 복음을 또 사랑으로 뿌리시고 심으실 뿐만이 아니라 그 가운데 생겨난 예수 닮음의 그 흔적을 자랑하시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서남의 권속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